원장님.
병원장님께 한마디.
그럼 이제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감염관리 전문 간호사에게 좀 가장 필요한 좀 역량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이 감염관리라는 부분들이 소송 관련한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안전, 환자 안전 사고도 될 수 있고 또는 직원 안전에 대한 부분들도 있어서 이제 그거와 관련된 법에 대한 부분들 또는 실제로 이제 감염관리 측면에서는 원칙적으로 꼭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 있는데 법으로는 이제 꼭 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음.
저도 이제 처음에는 그런 걸 잘 모르고 감염관리를 하면서 이제 해외 기준의 뭐 가이드라인 이런 걸 보고 했었는데 알고 보니 법에서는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건데 저희는 아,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뭐 이렇게 한 거죠.
굳이?
네, 그렇게 알고 봤더니 그 선생님 그 법에 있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 되게 창피했거든요. 그래서 법에 대한 부분들도 좀,
아,
음.
예, 알아야 되고 이 감염이란 부분들이 통계적인 게 있죠. 감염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수학적인, 예, 수학적인 것도
네네.
어, 진짜.
필요하고 또 글을 잘 써야 돼요.
어, 글까지.
<laughs> 또 원장님 설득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아, 아,
음.
어, 또 해외 가이드라인도 보면 국영수가 일단은 돼야 되고, 예,
아.
음, 어우.
코로나 상황에서는 밤낮 없이 주말이고 이제 불려 나오고 콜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건강한 예,
아,
네.
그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혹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맞나요?
<laughs>
<laughs> 너무 와, 거의 어 정말
그걸 제가 다 갖췄다
와, 아, 이렇게 아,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긍,
아, 내가 감염관리 쪽에 관심이 있고 수학도 좀 잘한 것 같고 영어도 좀 보는 것 같고 어, 대인관계 원만하고 긍정 마인드 충만하고 이러면 이제 감염관리 쪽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네, 좋겠습니다.
오우, 오, 와우.
여러 간호사분들 그리고 이제 간호학생분들이 궁금하신 내용인데요.
어, 가장 궁금하죠.
네.
감염관리 전문간호사는 인센티브가 따로 있는지, 밤낮 없이 콜로 불려온다.
오, <laughs> 어, 이거.
그러면 인센티브도 있는지. 네.
예, 요건 이제 의료기관마다 조금 다를 것 같아요.
아,
네네.
이게 감염관리 전문간호사 자격이 어, 있는 사람의 비율에 따라서 이제 의료기관의 감염관리료를 줍니다. 입원 환자당의 어, 비용이 산정돼서 뭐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에 따라서 이제 비용이 주게 되는데 그런 비용을 수익이 되니까 그거를 이제 감염관리 전문 간호사에게 플러스로 주는 병원도 있고 아닌
아.
음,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이제 뭐 필수적으로는 아니고 의료기관 정책이고 저희는 따로 이제 저희 병원은 그건 없어요.
네네.
급여의 인센티브라는 부분도 되게 중요하긴 한데 개인적인 그런 건 아니더라도 감염관리실의 전산 장비라든지 또는 물품의 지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저는 하나의 또 인센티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그 분야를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대한 거, 또 이제 감염관리 부분에 있어서 이제 승진의 기회를 더 많이 이렇게 배정해주는 부분들도 또 하나의 인센티브가 아닐까 생각을
음. 네네.
어,
네.
하고, 제가 봤을 때 이제 저는 전문간호사 자격을 땀으로 인해서 대외 활동 부분에 있어서 오늘과 같은 이런 자리도 있는 거고 어쨌든 뭐 질병관리본부라든지 보건복지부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그런 기회가 어,
어.
네.
좀 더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뭐 자문의 기회도 있을 수 있고, 예, 교육의 기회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급여에 대한
어.
네네.
인센티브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혹시 아쉽지는 않으셨나요?
돈에 대한 거요?
네.
<laughs> 원장님,
병원장님께 한마디.
저 좀 수당 좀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자격 수당.
<laughs>
어. 그럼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제 많은 직업들이 좀 사라진다고 하는데 혹시 감염관리 전문 간호사의 좀 전망이라든지 뭐 그런 미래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음, 알겠습니다.
감염관리 전문간호사가 꼭 병원의 감염관리실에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감염관리실에서 활동을 하지 않으셔도 이제 임상에서 본인 실무를 하면서 감염관리 전문 간호사 과정에서 배운 그런 것들이 이제 발휘하시면서 또 연구도 하시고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그리고 감염관리를 이제 하시다가 또 대학원에 가서 이제 감염관리 간호사를 양성하는 분들도 있고, 또 한 분야는 감염관리 간호사들이 지금 질병관리본부의 역학조사관으로 되게 많이 가셨어요. 예, 저랑 이제 같이 일을 하시던 분들도 거기 가서 이제, 어, 뭐 코로나 상황뿐만 아니라 뭐 레지오넬라 감염이라든지 지역사회의 뭐 콜레라라든지 이런 경우에도 다 가서 이제 그런 역학조사관으로서도 지금 활동을 되게 열심히 잘 하시고 계십니다.
어, 어,
어, 어떻게 보면 뭐 감염관리 전문간호사 영역은 앞으로 좀 많이 역량을 넓혀야 되지 않을까, 분야를 넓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생각도 못했어.
앞으로도 뭐 기후변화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밀림 지역의 어떤 개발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경험하지 못한 감염병이란 부분들이 인류에게 또 위협적인 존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감염관리에 대한 분야는 어, 같이 또,
음.
같이.
예, 앞으로도 사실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어! 아.
감염관리가 더 이상 필요 없는 세상이 되는 게 좋겠는데, 네.
어, 아, 명언 나왔다.
<laughs> 어쩔 수 없이 계속 후배들도, 예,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감염관리 전문 간호사가 있는 병원이 있는 반면에 없는 병원도 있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혹시 다른 병원에서 파견 제안이나 이제 조금 문의 요청이 들어온 적이 있었나요?
네. 자문을 요청하는 곳은 있습니다. 그래서 자문 또는 이제 교육을 해달라, 또는 이제 제가 방문까지는 아니지만 요즘도 이제 뭐 카톡이나 뭐 메일 같은 걸로 자문을 해드리는 경우가 있고, 저희는 이제 충주건대병원이랑 같은 재단이다 보니 이제
어. 음. 네네.
음,
거기 가서 이렇게 전반적인 걸 이제 봐주는 경우도 있고, 이전에는 이제 그 안전주사 C형 간염 아웃브레이크
어,
네네.
관련해가지고 서울시에 있는 의료기관의 감염관리 전문 간호사님들하고 몇 분이 이제 같이 나눠가지고 이제 구별로 방문해가지고 컨설팅 한 적은 있습니다.
음.
어, 이제 뭐 간호사분들, 이제 간호학생분들이 그래서 그분들에게 마지막 해드리고 싶은 한마디.
네. 네.
저는 이제 간호사를 지금도 한 거를 후회를 하지 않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막상 제가 이제 그 환자를 보러 한, 갔을 때에 어, 간호 이론도 이제 뭐 나름 재미는 있었지만 병원으로 가서 환자를 보는 순간에 아, 이거는 정말 되게 고귀한 직업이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과정들이란 부분들을 단순히 내가 힘든 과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발전해가고 하나하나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경험의 과정으로 좀 생각을 하시고 우리 간호계 발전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더 힘들더라도 주변에 손을 내밀면 자문을 해주고 도움을 줄 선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찾아보고 어, 본인의 이제 앞날의 미래를 좀 계획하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감염관리 부분으로 혹시 관심이 있으시긴 하면 저에게 손을 내미시면 제가 잡아드릴게요.
어?
오.
그러면 밥 사줄 생각이 있다.
네. 어, 네. 있습니다.
아.
있어요. 밥만 드시면 안 돼요.
아.
<laughs>
아.
혹시 어떠셨는지 한번 마지막 소감 한번 듣고.
아. 오늘의 이제 재미와 감동과 정보까지 이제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그런 진짜, 진짜 유익한, 저한테도 많은 좀 인사이트가 있었고요.
네.
혹시 어, 어떠셨어요?
이제 아까 연극반이 취미라고 하셨었는데, 아, 저는 한 편의 연극을 보는 것 같았다.
팩트입니다, 저는 근데.
정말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 저는 진짜 팩트로서 사실 저는 이제 뮤-, 뮤지컬이 꿈이었었는데 진짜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이 정말
다큐. 어,
네.
최고였습니다. 함께했다라는 게 정말 영광이었었고요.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삼 탄 영상 찍어주실 분을 향해서 한번 마지막으로 날려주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음에 봐요!